자, 신성델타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을 통해서 목표가 잡아드릴 테니까 딱 십 분만 집중하세요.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넘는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 첫 번째 원인으로 미국발 삼 대 지수 급락과 주주총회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미국 다우산업이 영 점 사 퍼센트, 나스닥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이일 퍼센트 빠졌고 그 중심에는 기술주들의 폭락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신성 델타테크가 포진해 있는 이 양자 관련주도 큰 하락폭이 나왔습니다. 자, 특히 아이온큐가 이 점 구 퍼센트, 리게티 컴퓨터가 육 점 오 퍼센트, 아르기 퀀텀이 오 퍼센트, 퀀텀 컴퓨팅이 오 점 오 퍼센트, 디웨이브 퀀텀이 오 점 팔 퍼센트가 넘는 급락이 연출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 양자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 신성 델타테크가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뉴욕까지 일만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더라도, 시차가 열네 시간 떨어져 있더라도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폭락을 했는데 주요 세력의 움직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에셋 세력이 구천오백 주를 던졌고 키움, 키움증권 세력이 약 구천 주를 던졌습니다. 제이피모간 서울이 이천오백 주, 하나증권 세력이 이천이백 주를 던지면서 폭락을 유도를 했고, 그 물량을 하단권에서 신한투자 세력이 만 천 주를 잡았으며 삼성 세력이 사천오백 주, 케이비 세력이 사천 주가량, 토스 세력이 삼천삼백 주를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파는 놈 따로 있고 사는 놈 따로 있는데 그 이유가 삼월 삼십일일 공매도 재개가 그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공매도 재개와 더불어서 이 대차 잔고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급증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루어진 것을 지금 데이터상 포착을 하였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 명확하죠. 자, 급격하게 지금 올라갔습니다. 자, 바닥이 대략 오십만 주의 대차 잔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고점 육십삼만 주까지 자그마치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물량이 추가적으로 쌓였고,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삼월 삼십일일 세력들이 공매도를 때리겠다는 뜻입니다. 하락에 베팅한다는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알고 있는 개인들은 연일 지금 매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그와 반대로 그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을 데이터로 포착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연기금 행태가 지금 아주 웃긴데요. 자, 삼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연기금이 칠만 원 구간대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참으로 안타깝지만 십구일, 이십일일, 이십오일 손절 물량을 내놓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제 이십육일자에 물량이 들어오긴 했으나 압도적으로 지금 들어오지 않죠. 자, 이것은 삼월 삼십일일 공매도에 맞춰가지고 눈치를 보고 있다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동원해서 반드시 이 저점을 잡아볼 필요가 있어요. 자, 주가가 현재 N자 파동으로 내려가고 있죠. 자, 최 박사가 어제 그제 어떤 말을 주로 했습니까? 반드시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가야 된다. 그 가격을 제가 정확하게 영상과 소통방과 보고서에 고지를 했어요. 자, 주가를 크게 봤을 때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더니 명확하게 지금 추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주가의 일정한 길이 보이고 있고 N자 파동으로 여기 하단까지 가는 게 맞습니다. 그 가격이 사만 원부터 오만 원입니다. 자, 우리는 매수 매도할 때 단 한 가지 이유만으로 절대로 매수 매도 버튼 누르시면 안 됩니다. 항상 우리가 이 자리에서 교차 검증을 하셔야 되는데, 자, 최박사의 시그니처 차트 분석으로 봤을 때, 자, 나가지 마세요. 자, 맨 끝에 중요한 정보 있습니다. 끝까지 보세요. 자, 이 N자 파동의 마지막 이 하락 마무리 구간을 유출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최박사의 시그니처, 자, 차트 분석 ending diagonal 패턴인데요. 자, 그림이 사뭇 똑같습니다. 자, 어디와 똑같느냐 보시면은, 자, 앞에 있는 파동과 매우 똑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삼각형 만들고 돌파하면 박스를 치더라. 올라가면 다행으로 올라가지만 대칭으로 내려가면 대칭만큼 빠진다. 그래서 그대로 한번 이 자리를 대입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분석해 보자면은, 자, 오파동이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로 가는데, 여기를 좀 더 세분화시키면은 하나, 둘, 셋, 넷 삼각형 만들고 돌파하면 박스를 치는데 그 하단 구간 정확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 하단이 뚫리면은 대칭만큼 내려가니까, 자, 이 라인이 맞습니다. 그 가격 땡땡원 지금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주가가 N자 파동으로 내려갔을 때, 자, 일 차 반등이 자, 얼마라 그랬죠? 자, 칠만 원 라인대다. 자, 기술적 반등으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반등이 나오는데 이 반등 구간이 깨지면 당연히 대칭만큼 빠질 것이다. 그랬을 때 우리는 일 대일 구간을 기억해야 된다 하면서 제가 오만 삼천팔백 원을 알려드렸어요. 그 오만 삼천팔백 원 선을 그었더니 정확하게 매물대가 지금 겹치고 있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이 박스권 하단이 깨지면은 대칭으로 내려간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자, 일 대일 백 퍼센트 구간도 두 가지가 더 있다 했죠. 백십이 점 칠 퍼센트 사만 팔천이백 원, 백이십칠 퍼센트 사만 천팔백오십 원이 있는데 넓게 봐서 오만 삼천팔백 원부터 사만 천팔백오십 원은 매집이다 이 말입니다. 자, 이런 일 차적인 제가 알려드린 이 정보를 바탕으로 첫 번째 대응을 하시면 돼요. 이야, 세상에 이런 방송 없습니다. 진짜 뭐 문자 줘야지 뭐 타점 알려주는데 저는 다 알려주죠. 자, 이렇게 좋은 방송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실 겁니까? 자, 더불어서 이제 이슈와 재료를 여러분들께서는 계속 주시하셔야 돼요. 제가 방금 어떤 이슈와 재료 올려드렸죠? 자, 지금 보시면 최박사의 개인 채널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자료 두 개를 올려놨어요. 방금 초전도 자료하고 그 다음에 자, 사월달 엑스포가 열려요. 에이피에스 미국 물리학회 열리는데 자, 클릭해 보겠습니다. 지금 초전도 자료를 지금 올려놨고요. 자, 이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미국 물리학회가 지금 이거 자료를 제가 올려놨어요. 이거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에이피에스 미국 물리학회가 지금 미국 애너하임에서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삼월달은 삼월 십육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개최가 돼 있고 사월달도 지금 진행 예정에 있어요. 자, 이때 퀀텀 에너지 연구소 측에서는 초전도 관련해서 자, 이슈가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항상 자, 이것을 주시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이슈와 재료 정보 관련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셔야지 누구보다 빠르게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 매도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제 개인 소통방에서는 여러분들께 신성에 대해서 이 가격대별 땡땡원 브리핑을 계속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저는 지금 초전제, 아, 죄송합니다. 초전도가 완료되었을 때는 여기 라인까지 목표가를 잡았어요. 그 가격 공지해 놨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고급적인 땡땡원 가격 보고 싶으신 분들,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안 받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가 있어요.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신성 딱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한번 댓글을 클릭해 보시겠습니까? 자, 댓글을 클릭하면 두 가지 링크가 있어요. 자, 좀 내리면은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돼요. 자, 그 전에 구독자 확인용으로 신성 딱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가 외우기 어려우시죠? 자, 그래서 댓글란에 자, 번호가 자동으로 나오는 링크 기능이 있어요. 이 링크 기능을 클릭하면 이렇게 바뀝니다. 자, 안 바뀌시면 오르기 때문에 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이 문의사항에 신성 딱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플러스 내가 평균 단가, 여러분들 매수한 가격 있죠? 자, 매수 단가를 적어주시면은 종목 진단까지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매도가에서 물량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사만, 오만 원에서 물을 어떻게 타야 되고, 돌파 매매를 할 때 십이만 원에 긁을지 구만 원에 긁을지, 이런 대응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자, 문자 주신 모든 분들께 자, 브이아이피 추천주까지 같이 나오고 있으니까 한번 신성 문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와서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받아보시고 보고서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종목 진단을 통해서 여러분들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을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주까지 준다는데 자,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추가적으로 참 이 신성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입니다. 그런데 약발이 별로 안 좋아요. 올라갈 때는 별로 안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확 내려가고, 그래서 현재 지금 초전도 관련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 화가 나실 거예요.
지금 사십칠 회 동안 자, 우리가 당구 치듯이 자, 탕 치면 반대로 가고 탕 치면 반대로 갑니다. 우리가 핑퐁 탁구 치는 것 같아요, 마치. 자, 이거 수리해주세요. 안됩니다. 수리해주세요. 안됩니다. 수리해주세요. 안됩니다. 이게 지금 사십칠 회예요. 누구를 지금 바보 멍청이 똥 때립니까? 여러분 너무 지루하시죠? 그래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짰냐. 현재 지금 뭐 상업화의 기대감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 에이펙스 학회 시연회를 연다. 그래서 뭐 증명을 하고 뭐 러브콜 저점 매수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짜고 있냐. 방향을 틀려고 하고 있어요. 자, 잠깐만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 자, 보시면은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월봉으로 분석해보고 로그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명확하죠? 자, 일반적으로 이 신성델타가 십 년가량 박스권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 박스권을 뚫었을 때 일 대 일 N자로 움직이니까 대칭막 움직이니까 여기 라인 만 팔천이 고점이라 그랬죠? 자, 이때는 어떻게 올라갔냐? 이 차 전지로 올라간 겁니다. 그 다음에 주가가 조정을 받는데 갑자기 이때 퀀텀 에너지 연구소와 초전도체 관련 이슈로 엮였어요. 그래서 주가가 다 오파동으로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주가가 빠집니다. 다시 올라가요. 자, 이때 어떻게 올라갔냐? 양자 컴퓨터 관련 이슈로 올라간 거예요. 이 양자 컴퓨터에는 초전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이슈로 올라갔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참으로 안타까워요. 우리가 파동의 관점으로 봤을 때 잘 들으세요. 중요합니다. 딴 데서 못 들어요. 세상에 이거 원래 보고서 받고 돈 내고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참 행운합니다. 자, 그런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지 이런 거 자 공짜로 들으시겠죠? 딴 데 가봐요. 이거 보고서 막 천만 원, 뭐 오백만 원씩 받고 그래요. 저는 안 받습니다. 서민들이 돈이 어딨다고 돈을 받아요. 자, 보세요. 지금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의하면은 주가는 다섯 가지로 올라갑니다. 자, 보세요. 저점 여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끝났어요. 그럼 여기 일 파동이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 여기가 나왔네요? 자, 좀 지워볼까요? 자, 여기가 지금 나온 겁니다. 그럼 사 파동은 어떻게 나오냐? 지그재그, 플랫, 삼각형이 나와요. 자, 제가 삼각형이 나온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N자 파동이 아니라 삼각형으로서 이렇게 뚫을 거예요. 이게 맞습니다. 정석이. 그 다음에 초전도체 관련 이슈로 해가지고 주가가 만약에 일부라도 된다면, 자, 최종 어떤 이슈와 재료를 바탕으로 일부가 최종 승인이 된다면 주가는 십팔만 사천팔백 원 넘는 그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그 일 차가 목표가 힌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사만 오만 원 잡으시면 수익률 백 퍼센트 나옵니다. 거기 어딜까요? 야, 다른 방송에서는 막 문자 줘야지 알려주는데 전 다 알려주죠. 전 자신 있습니다. 웬만하면 안 틀려요. 자, 이런 자신감 여러분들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N자 파동의 매물대가 여기죠. 그 다음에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기 매물대에 걸치는데 제가 거래원 매물대를 확인해 봤어요. 자, 그때 잠깐만요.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거래원 매물대를 보게 되면은 자, 십만 원부터 구만 원, 이 팔만 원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매집이 들어온 걸 볼 수 있어요. 자, 거래 일 순위가 한국투자세력, 그 다음에 제이피모간 세력, 엘에스증권, 다올, 현대, 유진, 유비에스, 삼성, 에스지, 신한, 브이아이, 에스케이, 유아, 골드만삭스, 비엔피. 자, 보세요. 지금 다 구만 원대잖아요. 유안타, 메릴린치, 디비, 에이치에스비씨, 이게 홍콩은행일 겁니다. 그 다음에 다이와, 와, 이건 딱 봐도, 자, 이거 다이와가 낚싯대 브랜드거든요. 자, 맞아요. 제가, 제가 낚시를 좋아하거든요. 자, 다이와 낚싯대가 있습니다. 자, 다이와 낚싯대, 시마노 릴대. <laughs> 자, 웃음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조금 내가 돈이 있으면 가마같이 쓰는 겁니다. 자, 일단 농담 한번 했고요. 자, 돈 많이 버세요, 신성으로. 그래서 이거 사는 겁니다. 자, 맥퀘리도 딱 포, 포진해 있잖아요. 중간에 없어요. 자, 아이엠 뭐 이런 것도 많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이제. 자, 보시면 딱 위에 포진돼 있죠? 아, 그렇구나. 최 박사 말대로 여기 하단권에서 아까 가격 알려드렸죠? 벌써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돌려보기 하시고 소통방도 확인하세요. 여기 라인대에서 매집을 잘한다면은 평균 단가 사만 원, 오만 원 사이일 겁니다. 그럼 구만 원까지 올라가면 사만 오천 원 잡으면은 수익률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이거 놓치실 겁니까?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가겠죠. 자, 제가 이거를 자, 어떻게 갈 것인가. 자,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 커피가 담겨 있다. 손잡이를 N자로 만드는데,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여기를 뚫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주가 대칭만 올라가요. 자, 그래서 이 목표가 대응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자, 당연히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꼭 눌러주시고요. 좀 시끄러우면 알림을 끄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더불어서 자, 주총은 안 보겠습니다. 별 내용 없어요. 주총은 내려간 게 아닙니다. 그냥 시덥잖은 소리, 뭐 신성 에스티가 뭐 어쩌고, 그 다음 또 뭐죠? 자, 별, 자, 주총 보니까 별 내용 없었어요. 자, 보시면은 뭐 송대현 씨가 뭐 오십팔 년 개띠인데 십이월에 태어났고 임기가 이 년이고 신규 선임 여부가 신규고 뭐 주요 경력이 뭐 엘에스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분석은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편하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더 나아가서 자, 상단의 번호로, 자, 펜이 말 안 듣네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신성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보고서 받아가시고 들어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참 제가요 이날 방송했어요. 이월 이십일일자 신께 맹세꾸 하늘의 맹세꾸. 자, 이날 처음 유튜버 데이 방송했습니다. 그때 유진 테크놀로지와 신성델타 찍었는데 뭐가 먼저인지 모르겠어요. 아마 신성일 거예요. 제가 그때 티비에서 아마 그때 초전도체 관련해가지고 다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거 씨불에 내려가는데 왜 올라간다고 하지? 난, 난 내려가고 찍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ending diagonal 내려갈 텐데 여기 상단 매물대가 겹칠 것이다. 그 가격은 잘 모르겠다. 그런데 나는 한 육만 원, 칠만 원 보고 있다라 그랬어요. 어, 맞았네. 그러면 박스를 칠 텐데 올라가면 대칭, 내려가면 대칭. 이 분석은 이월 이십일일자 작년에 끝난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박스를 치는데 다시 그 기간은 몰랐어요, 솔직히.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수익 이백 퍼센트 단타 챙겨드렸고 여기도 아마 한 이백 퍼센트 될 거예요. 여기도 반등 다 챙겨드렸죠. 비율로 계산해가지고요. 자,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다. 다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고점과 저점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십이만 팔천이 고점이다. 다 팔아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은 제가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수익 오백 퍼센트 챙겨드렸으면 됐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왔더라. 기회가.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째에서는 결국 추세가 터질 거예요. 자, 바로 사는 게 아니라 차트가 돌아가는 거 보고 사는 겁니다. 약간 비쌀 때 사는 거예요. 오만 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대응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는데, 자, 만약에 저번처럼 이 바닥권에서 매집이 가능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종목 잡아가세요. 지금 지루하잖아요, 지루해. 그래서 자, 정말 지루한 구간이니까 저한테 질문하시라니까 저 돈 안 받아요. 자, 돈 받는다 말 한마디 나오면 바로 그냥 방 나가세요. 전 돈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자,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신성 질문할 거 하세요. 그리고 질문하신 분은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거 좋은 생각입니다. 써도 될까요? 라고 정중하게 물어봐요. 그래서 내가 궁금한 거 해결하고, 자, 종목도 받고 얼마나 좋아요. 자, 포트폴리오 재구성하는 거, 그다음에 매수 매도가 이런 진단까지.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손해볼 거 하나 없죠? 안 하시면 손해입니다. 자, 그리고 지루하시면 이런 거 잡아가세요. 자, 한화오션 이런 거 바닥권이 삼백 퍼센트. 자, 그 다음 이게 사만 오만 원이 가능성이 높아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챙겨드렸고 수익. 자, 자, 맨날 까먹는데 이거 편집하기 귀찮습니다. 팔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죠? 여기 잡으라 그랬고 여기 수익 삼만 원. 제가 아마 이만 팔천오백 원인가 팔아 그랬을 거예요. 뭐 이만 구천 원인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 N자 파동을 내려가더라. 다시 한번 여기 쓸어 담아라. 이거 사만 오만 원 갈 것이다. 그럼 수익률 백 퍼센트다. 이런 거 잡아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동신건설 잡아가라고 했죠? 자, 이런 거 대, 죄송합니다. 자, 이재명이 무죄가 나왔기 때문에 좋던 싫던 이거 종목 잡아가라 했어요. 제가 어제 어떤 대응해드렸습니까? 아이고야 세상에나. 다른 리딩만 가면 다 돈 받는데 저는 안 받네요. 자, 이렇게 천사가 어디 있습니까? 동신건설 어제 무죄 나오자마자 바로 타점 잡아드렸고 쓸어 담으라 그랬어요. 자, 육만 칠천 원 잡아드렸는데요. 자, 실제로 얼마까지 갔나 보겠습니다. 자, 동신건설. 자, 이재명 테마주 무조건 잡아야 돼요, 이거. 자, 보세요, 지금. 딱 찍으니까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렸잖아요. 보세요, 지금 수익이 몇 프로입니까? 물론 조금 미치지 못했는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자, 테마주 좀 주세요 이런 사람이 많았다면은 자, 이런 거 신경 쓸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자, 신경 쓸 건 오늘 신성이었습니다. 그리고 효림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좀 놓쳤는데 정말 이거는 미안합니다. 왜냐, 어제 이거 물어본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아, 그럼 필요 없나 보다 싶었지 나는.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 핫하니까 꼭 잡아가세요. 자, 오늘 테마락 보면은 이재명 평균 이십오 퍼센트가 폭등했습니다. 제가 잡아가라 했잖아요. 이거 어제 제가 이거 영상 찍으면서 아, 이거 무죄 나오면 무조건 쓸어 담아라. 보세요, 지금 형제 알려드렸죠. 어제 형제 아이, 아이엔씨 알려주세요. 오리엔트 전공 잡아가라, 오리엔트 바이오 잡아가라. 다 말했어, 다 말했어. 여러분들이 안, 안 했을 뿐이에요. 자, 그래서 내가 이런 거 놓치고 싶지 않으면은 자, 문자로 신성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 슬러시 자, 문자 딱 이렇게 남겨주세요. 이런 서비스까지 있는 점 인지하시면은 여러분들 얼마나 편하게 매수가 받고 매도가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신성 남겨주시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종목을 매일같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문자로 두 글자 복리, 딱 두 글자 복리 남겨주세요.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이거 선착순이니까 마감되기 전에 자, 얼른 입장하세요. 자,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